준비한 간암에 대한 사례 발표를 하겠습니다. 목차는 간의 구조와 기능, 역학 및 병인, 진단 방법, 치료 방법, 기타 차트 분석 및 암 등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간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로 횡격막 바로 아래 위치하고 있습니다. 간은 좌엽과 우엽으로 나누어져 있지만 암 등록 시에는 편측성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간의 첫 번째 기능은 장에서 흡수한 음식물들이 여러 조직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변화되고 이용되고 남은 노폐물들이 다시 간으로 운반되어 처리되는 대사 기능을 합니다. 두 번째, 단백질, 비타민, 탄수화물 등 영양소의 저장 기능을 합니다. 세 번째, 장에서 지방 등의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필요한 담즙산을 만들고 담도를 통해 장으로 배출하는 지방의 소화 기능을 담당합니다. 네 번째, 인체가 적절히 기능하는 데 필요한 물질들을 합성하고 배출하는 인체 내 필요 물질의 합성 기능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독소를 해독하는 해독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 역학 및 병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간암의 위험 요인은 B형 간염 바이러스, C형 간염 바이러스, 만성 간질환, 아플라톡신 비원, 비만, 알코올, 흡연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간암의 주요 원인은 만성 B형 바이러스가 칠십사 점 이 퍼센트, 만성 C형 간염 바이러스가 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간경변증은 간, 아니, 간암은 간경변증이 심할수록 연령이 높을수록 여성보다는 남성에게 더 잘 나타납니다. 간암의 일반적인 증상은 오른쪽 윗배 통증, 덩어리 만져짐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할 정도로 증상이 늦게, 늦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이미 진행된 병기가 대부분입니다. 세 번째, 진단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간암은 다른 암종과 달리 영상검사 및 혈액검사를 통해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중 알파페토프로틴 또는 알파 베타, 알파 태아 단백이라고 불리는 검사는 특수생화학적 또는 면역학적 검사로 간세포암에 대한 특이성이 높은 종양표지자 검사입니다. 이 해당 검사의 경우에는 간암이 간암일 경우에 구십 퍼센트의 양성률과 높은 수치를 나타냅니다. 보통 암 등록 시에는 낮은 숫자의 검사보다 높은 숫자의 검사를 등록하는 반면 간암은 비현미경적인 방법일 때 특수생화학적 또는 면역학적 검사인 사 번과 임상검사 이 번을 동시에 실행하여 양성이 나올 경우 진단 방법을 낮은 숫자인 이 번을 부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발표하고 이후에는 김미선 학생이 발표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어서 발표할 김미선입니다. 네 번째는 치료 방법입니다. 간암의 치료 방법에는 근치적 치료와 비근치적 치료가 있습니다. 근치적 치료란 질환을 완전히 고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비근치적 치료는 완전히 치료하기보단 병을 근본적으로 완화시키는 치료를 의미합니다. 근치적 치료에는 국소치료술, 간절제술, 간이식 등이 있습니다. 국소치료술에는 고주파 절제술이 있는데 초음파와 같은 영상 검사를 하면서 종양의 위치를 파악하여 열을 가해 종양을 괴사시키는 치료술입니다. 합병증이 조금 더 흔하고 종양 주위에 혈관이 있거나 대장, 담낭 등 다른 장기가 인접한 경우에는 효과적인 치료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간 절제술은 암의 절제가 가능하면서 간 경변증이 없거나 심하지 않아 간 기능이 충분하다고 판단될 경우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치료법입니다. 사진과 같이 병변이 있는 간과 혈관을 절제하는 수술입니다. 마지막 근치적 치료는 간 이식으로 간암뿐만 아니라 간암의 원인을 제공한 병든 간을 완전히 제거하고 새로운 간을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환자의 병든 간 대신 건강한 기증자의 간을 이식하면 예후가 좋아 이론적으로는 가장 이상적인 치료법이지만 뇌사자의 장기 기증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우리나라에서는 살아있는 사람의 간을 이식받는 생체 간이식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암의 또 다른 치료 방법인 비근치적 치료에는 간동맥화학색전술 티에이씨가 있습니다. 간동맥화학색전술은 여러 혈관을 침범하여 진행된 종양 혹은 간 기능이 저하된 경우 실행하는 치료술로 사타구니의 혈관으로 항암제와 색전물질을 집어넣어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수술로 절제할 수 없는 간암에서 생존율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종양이 큰 경우에는 완전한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수술, 고주파 치료, 방사선 치료, 항암제 치료 등 다른 치료 방법과 병행하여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 외의 간암의 특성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이것은 암 검진 전자문진표입니다. 사진과 같이 위암과 대장암을 포함한 보통 암 검사 확인 최소 기간은 일 년, 최대 기간은 십 년이지만 간암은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간암 검사 최소 기간은 육 개월, 최대 기간은 일 년으로 다른 암에 비해 더 자주 검사할 필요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성별 주요 암종 발생 분율입니다. 간암은 여성 암 발생 분율 육 위, 남종, 남성 암종 발생 분율 사 위이며 우리나라 전체 암 발생률 육 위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 및 암 등록을 하겠습니다.
어, 상기 환자는 주진단이 간세포암인 에이치씨씨이며 수술 및 처치로는 티에이씨이를 한 환자로 상복부 통증이 심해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본원 외래 방문한 환자입니다. 보시다시피 abdominal pelvic 씨티를 통해 에이치씨씨 간세포암 병변을 확인하였으며 후복막 lymph node에도 전이가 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brain 엠알아이를 찍어 뇌 왼쪽 측두엽에 전이가 되었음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는 간세포암에 걸린 환자이기 때문에 어, 원발 부위는 간 코드인 씨 이십이 점 영, 조직학적 진단은 에이치씨씨이므로 엠 팔일칠공 슬래시 삼을 주었습니다. 전이 부위 코드는 원격 장기에 전이가 되었을 때 주는 코드이므로 아까 brain 엠알아이를 통해 뇌 전이가 확인됐으니까 뇌 코드인 씨 칠십일 점 이를 주었습니다. 진단 경로는 병원에 오게 된 경로를 주는 것인데요. 상복부 통증이 심해져서 왔기 때문에 증상 발현을 주었습니다. 최종 진단 방법은 암 병변을 발견한 가장 중요한 방법을 주는 것인데, 아까 말씀했듯이 그 간암은 비현미경적인 검사상에서 종양 표지자 검사보다 임상검사가 더 중요하므로 씨티인 임상검사를 주었습니다. SEER stage 병기 분류는 lymph node나 인접한 장기 또는 원격 장기의 전이를 분류하는 것인데, 어, 씨티 결과 후복막 lymph node에도 전이가 되었고 brain 엠알아이 결과 뇌에도 전이가 되었기 때문에 원격 lymph node 및 원격 장기의 전이인 칠 번으로 분류하였습니다. 간은 암등록 시 편측성을 띠지 않기 때문에 편측성 구분은 쌍을 이루지 않았다는 영 번을 부여하였습니다. 다음은 분화도입니다. 간암은 분화도 자체를 측정할 수 없으므로 차트에 언급되지 않은 경우 또는 적용할 수 없는 경우에 주는 구 번으로 부여하였습니다. 수술 및 처치로는 티에이씨이로, 어, 티에이씨는 이제 티에이이와 C chemotherapy를 합친 용어인데요. 여기서 티에이이 경동맥 색전술은 어, 간으로 가는 혈관을 막아서 영양소와 산소 공급을 차단하여 암세포를 괴사시키는 방법입니다. 티에이이는 기타 치료에 해당하고요. 따라서 티에이씨는 화학약품을 주, 화학약품을 주입하는 화학치료 chemotherapy와 기타 치료인 색전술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화학요법과 기타를 동시에 부여합니다. 이렇게 간암에 대한 암등록까지 해보았습니다. 앞선 암등록 주사지는 암등록 지침서를 통해 작성할 수 있으며 아이씨디 오를 통해 원발 부위와 전이 코드에 주는 C코드를 부여, 부여합니다. 그리고 SEER summary를 통해 병기 분류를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육 조, 육 조 간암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